청소년의, 청소년에 의한, 청소년을 위한 media 축제 제12회 대한민국 청소년 media 대전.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2달 동안 친구들과 함께 제12회 대한민국 청소년 media 대전을 준비해온 제12회 대한민국 청소년 media 대전 청소년 자원활동가 조주영입니다. 지난 2001 부분 공모를 통해 청소년들과 이 사회에 작지만 간절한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전국에서 출품한 학교폭력 예방 작품들 중 본선에 오른 10작품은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청소년 영화 제작 지원 사업은 금천구에 사는 청소년들이 금천구청의 제작비 지원 그리고 스스로넷 media 전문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총 7편의 작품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작품들은 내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바로 이곳 금나래 아트홀에서 상영하고 이중 우수작을 선정, 금천구청장상을 수여합니다. 금천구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진행했던 사진교육, 일상 프레임의 교육 결과물은 요 위에 1층에 있는 금나래 아트홀에서 전시됩니다.
1층 갤러리에서는 또한 media 대전 사진 출품작 259편 중에 본선에 오른 20편이 전시됩니다. 여러분의 두 손으로 인기상을 뽑아주세요. 올해 media 대전은 처음으로 야외 상영을 준비했습니다. 스스로넷 영상 촬영을 통해 본선에 오르지 못했지만 예심 심사위원들의 추천을 받은 8편의 작품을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 청소년 media 대전의 화려한 시상 내역입니다. 본선에 오른 모든 작품은 서울시립청소년미디어센터 관장 명의의 입선상이 주어집니다. 영상 부분에는 서울특별시장상, 여성가족부 장관상, 영화진흥위원회 위원장상, 한국콘텐츠진흥원 원장상, 각 대학 총장상 등 총 25개 부분에 걸쳐 상을 드립니다. 학교폭력 예방 부분은 교육과학기술부 장관상, 금천구청장상, 청소년폭력예방재단 이사장상이 주어지고 사진 부분 또한 여성가족부 장관상, 금천구청장상 등을 시상하게 됩니다. media 대전 본선작은 전국에서 출품한 600편의 작품 중에서 살아남은 작품입니다. 대단하죠? 수상을 하든 안 하든 오늘과 내일 이곳에서 펼쳐지는 media 축제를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media kid들의 열정과 땀으로 만들어진 media 작품의 대향연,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